할렐루야. 오늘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독교 영성가인 헨리 나우웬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이며 오직 그 사랑만을 통해 우리는 폭력 없이 더불어 살 수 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무한한 조건 없는 사랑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내가 둘이 있어 하나는 사랑받고 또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둘 다 자식을 낳았는데 첫째 아들이 그가 사랑하지 않는 아내에게서 나왔다면 그는 자기 재산을 아들들에게 유산으로 줄 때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아준 실제 장자를 제쳐두고 사랑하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세우지 말라. 사랑하지 않는 아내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해 그가 가진 모든 것 가운데 두 몫을 챙겨주어야 한다. 그 아들은 자기 아버지의 힘의 시작이기 때문이다. 그 장자의 권한은 그에게 속해 있기 때문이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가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심이 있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훈계할 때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그 부모는 그를 잡아다가 성문 앞으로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장로들에게 말하라. 이 아이는 우리 아들인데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적입니다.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꾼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남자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도록 하라. 너는 그런 악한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만약 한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죽임당해 몸이 나무에 매달렸다면 너는 밤이 다 가도록 그 시체를 나무에 두지 마라. 반드시 바로 그날 그를 묻어주도록 하여라. 나무에 달린 사람은 누구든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마라.
고대 근동 사회에서는요, 일부 다처제라고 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한 남편에게 여러 명의 아내가 있는 경우가 있었던 것이죠. 오늘 이 십오 절부터 십칠 절 말씀 가운데도 한 명의 남편 그리고 두 명의 아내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가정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이런 것이라고 예, 성경은 얘기하죠. 두 아내가 모두 아들을 낳은 것입니다. 그런데 한 명은 남편이 굉장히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아들이고 한 명은 남편이 별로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은 남, 아내가 낳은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럴 때 이 아버지가 그 부인에 대한 감정 때문에 아들들에게 편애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런 것이죠. 아버지가 유산을 물려줄 때에 이 첫째 아들 장자에게는 두 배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이때의 문화였고 법칙이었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사랑하는 아내가 낳은 아들을 내가 더 편애하고 싶어서 그 아들이 차자임에도 차남임에도 불구하고 그를 장자로 세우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반대로 내가 별로 사랑하지 않는 아내가 낳은 아들이라고 해서 그를 미워하여서 장자로 세우지 않고 차자의 자리에 머물러 두는 일이 없도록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지키라는 뜻이죠. 나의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가정에서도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가정에서 나의 감정대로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가족에게 잘해주고 내가 미워하는 가족에게는 못되게 굴고 싶고 또 자녀들에 대해서도 편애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을 때가 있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가정 안에서도 나의 감정대로 나의 욕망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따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정에서 가족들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월등히 많아졌습니다. 그렇게 부대끼고 살면서 뉴스에서 들려오는 소식은 무엇입니까? 오히려 이 시기에 이 가정 안에 더 많은 갈등이 발생하고 더 많은 이혼하는 부부들이 생기고 더 많은 가정폭력과 아동학대가 이루어진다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가정에서 나의 감정과 나의 욕망을 내세웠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가정에서도 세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 안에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를 먼저 세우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변화무쌍한 감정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먼, 말씀을 먼저 기억하고 그대로 행하는 아름다웠고 복된 가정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 말씀인데 우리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만약 한 남자에게 아들이 있는데 그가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심이 있어 자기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훈계할 때 귀 기울이지도 않는다면. 여러분, 이번에는 부모에게 주는 메시지가 아니라 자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녀가 마음이 고집스러운 것이죠. 반항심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순종하지도 않고 부모가 하는 말에 그 훈계에 귀 기울여 듣지도 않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가 방탕하고 술꾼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렇다면 이 자녀가 여러분 하나님을 잘 섬기고 또 사회에서는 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겠습니까? 당연히 그렇지 않은 것이죠. 집에서나 사회에서나 방탕하고 잘못된 고집을 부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 패륜적인 자녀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 부모는 그를 잡아다가 성문 앞으로 장로들에게 데려가서 장로들에게 말하라. 이 아이는 우리 아들인데 마음이 고집스럽고 반항적입니다. 우리에게 순종하지 않습니다. 방탕한 데다가 술꾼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성문이라는 장소가 나오죠. 이 구약시대 때 성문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광장과 같은 곳이고 오늘날의 재판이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이 말을 듣지 않고 고집을 피우는 이 반항하는 자녀를 이 재판 장소에 데려가서 그가 행한 모든 방탕과 불순종을 장로들, 재판을 하는 장로들에게 고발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그 성의 모든 남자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이고 쳐 죽이도록 하라. 너는 그런 악한 사람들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라. 그러면 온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두려워할 것이다. 그 성의 남자들이요, 이 돌로 이 불순종하는 자녀를 쳐 죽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공개 처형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악이기 때문입니다. 이 자녀의 악함을 그냥 두었다가는 이스라엘 전체의 그 악함이 퍼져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신 것이죠. 그래서 제거하여라, 처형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한번 입장을 한번 바꿔놓고 우리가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자녀가 말을 듣지 않고 악을 범한다고 해서 부모가 그를 재판장으로 끌고 가 그가 공개 처형을 당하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 여러분, 그런 부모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율법을 통해서 의도하신 것이 있어요. 뜻하신 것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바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메시지예요. 아, 우리 부모님이 나를 그렇게 공개 처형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분이구나. 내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래야겠다. 바로 그것을 느끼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부모에게 주신 영적 권위를 실감하게 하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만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반대로 자녀가 부모를 대할 때도 거기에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질서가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오늘 내가 나의 부모님에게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그것을 여러분 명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부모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만약 한 사람이 죽을 죄를 지어서 죽임당해 몸이 나무에 매달렸다면 너는 밤이 다가도록 그 시체를 나무에 두지 마라. 반드시 바로 그날 그를 묻어주도록 하여라. 나무에 달린 사람은 누구든 하나님의 저주 아래 있기 때문이다. 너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그 땅을 더럽히지 마라. 이스라엘에서 가장 극악한 죄악을 저지른 자가 죽임당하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죠. 무엇입니까? 바로 나무에 매달아서 죽이는 것입니다.
보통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는요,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경우에 그 죽은 시체를 그대로 내버려둬서 새들이 그 시체를 쪼아 먹게 두었죠. 아, 처참한 죽음을 맞이하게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시체를 밤새도록 나무에 매달아 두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기록된 것에 보면 그 땅이 더럽혀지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그 나무에 달려 죽을 만큼 극악한 죄를 저지른 사람의 악이 이 땅을 더럽힐 것이다. 그러므로 그 시체를 내리도록 하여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그 나무에 달아 죽은 사람의 죄는 극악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나무에 달려 죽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나무 십자가에서 매달려 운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을 메시아로, 그리스도로 믿고자 할 때 그 마음에 부대낌이 있습니까? 그 예수님이 매달리신 십자가가 나무이기 때문이에요. 성경에 의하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인데 예수님이 저주받은 자의 죽음을 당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죄 없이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오히려 나무 십자가에서 달려 죽을 만큼 극악한 죄를 받으니, 극악한 죄를 저지르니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죄악은 엄청난 악입니다. 극악한 죄악입니다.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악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요, 그 십자가 앞에 설 때 어떤 존재인지를 확인하게 됩니다. 그 세상, 이 세상 어떤 그 누구보다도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까지도 내어주실 정도로 사랑하는 자녀, 그 사랑을 받은 이가 저와 여러분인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오늘 내가 살아가는 복음의 정체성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하루를 살아갈 때 그 위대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하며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하며 살기를 축복합니다. 축복받은 자로서 축복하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들의 가정에 또 많은 인간관계 속에 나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먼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가 자녀를 대할 때도, 자녀가 부모를 대할 때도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가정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사실 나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는 우리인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며 오늘도 사랑받은 자로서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축복받은 자로서 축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